근로계약 기간 이후 계속 일하면 자동갱신 아닌가요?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에서 계약기간의 만료는 근로관계의 자동 소멸 사유에 해당합니다. 근로계약서상의 계약기간의 만료와 관련하여 당사자 간 합의한 약정이 존재한다면 그것을 우선적으로 따라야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정해둔 계약기간이 만료됨에 따라 당사자 간 근로관계는 당연히 종료됩니다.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근로관계 종료를 통보하는 등 별도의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해당 자동 종료됨을 원칙으로 합니다. 민법 제662조 제1항이 묵시의 갱신법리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고용기간이 만료한 후 노무자가 계속하여 그 노무를 제공하는 경우에 사용자가 상당한 기간 내에 이의를 하지 아니한 때에는 고용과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고용한 것으로 본다는 규정인데요. 즉, 근로계약 기간이 만료되었으나 근로계약서상 자동갱신 약정도 없고 당사자 간 갱신에 대한 별도의 합의도 없는 상태에서 사용자의 이의 제기 없이 근로자가 상당기간 근로를 제공하였다면 이전의 근로조건과 동일한 조건으로 재계약한 것으로 본다는 의미입니다. 이전 근로계약 기간이 1년이었다면 묵시적으로 갱신된 근로계약 기간 또한 1년이 되는 것이죠. 근로자는 사용자가 근로계약 기간 만료 통지를 하지 않아 근로계약이 자동 갱신된 줄 알고 기간 만료 이후에도 계속 출근하였습니다. 며칠 뒤 사용자로부터 그만 나오라며 근로관계 종료 통보를 듣게 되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였습니다. 이에 사용자는 근로자와의 근로관계가 묵시적으로 갱신되었음에도 근로자를 해고하며 그 사유 등을 서면으로 통지하지 않아 부당하다고 판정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가. 근로계약의 갱신기대권이 있는지 여부. 첫 번째, 계약기간 만료 시 근로관계의 자동 종료 또는 갱신 요건이나 절차 등에 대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은 점. 두 번째, 사용자는 소속 직원과 근로계약 기간의 말일을 입사일과 상관없이 해당 연도 말일로 체결하는데, 이는 업무 수행상 필요에 따른 기간이 아닌 점. 세 번째, 갱신 절차 없이 근로자를 포함한 전 직원의 2023년 임금 인상안을 승인하고 정기주임에게 근로계약 종료 통지 후 후임자 채용이 안되자 다른 절차 없이 계속 사용하는 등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는 한 자동 갱신되어 왔던 것으로 보이는 점. 네 번째, 정기주임과 달리 근로자에게는 근로계약 기간 만료 통지를 하지 않은 점. 다섯 번째, 근로자가 2023년 1월 6일경까지 사용자의 이의 제기 없이 노무를 제공한 점을 종합하면 근로계약은 갱신기대권 인정 여부와 관계없이 묵시적으로 갱신되었다. 나. 해고의 존재 여부. 첫 번째, 근로자의 근로계약이 갱신된 점. 두 번째, 사용자는 근로자가 계약기간 만료 후에도 계속 출근하여 그만 나오라 라고 여러 번 말했다는 시점이 2022년 12월 31일 이후인데, 2023년 1월 4일 근로자 임금 인상안을 승인한 사정에 비추어 2023년 1월 6일경 근로자에게 구두로 그만 나오라라는 근로관계 종료의 의사표시를 비로소 했다고 보이는 점 등을 종합하면 해고는 존재한다. 다. 해고의 정당성, 사유, 절차, 여부. 사용자가 해고의 서면 통지 의무를 위반하여 절차상 하자가 존재한다. 판정단은 취업규칙이나 근로계약상의 계약기간 만료 시 근로관계의 자동 종료 또는 갱신 요건이나 절차 등에 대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은 점을 먼저 지적한 바, 사용자가 갱신 절차 없이 근로자를 포함한 전 직원의 2023년 임금 인상안을 승인한 점, 별도의 의사표시가 없는 한 근로계약은 자동 갱신되어 왔던 것으로 보이는 점, 정기주임과 달리 근로자에게는 근로계약기간 만료 통지를 하지 않은 점 등을 종합하여 당사자 간 근로계약은 갱신기대권 여부와 관계없이 묵시적으로 갱신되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나아가 근로계약이 묵시적으로 갱신된 근로자에게 사용자가 구두로 그만 나오라며 근로관계 종료의 의사표시를 한 것은 해고에 해당하며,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하면서 해고의 서면통지 의무를 위반하였으므로 부당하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아무런 제지 없이 근로자의 근로 제공을 수령해오던 사용자가 갑작스럽게 계약기간 만료를 이유로 근로관계를 종료를 통보하는 것은 경우에 따라서 부당해고에 해당될 수 있는 바, 근로자는 구제 신청을 통해 자신의 권익을 되찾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기간제 근로계약의 묵시적 갱신에 대하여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노무법인로앤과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